현역가왕 삼 위 준결승 진출자 십 인 명단이 트레일러 말미와 현장 관객들의 증언을 통해 돌연 유출되며 뜨거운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음악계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이 명단의 진위 여부를 둘러싼 치열한 논쟁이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단순한 추측을 넘어 이 명단은 지금의 대한민국 트로트계에서 가장 뜨겁고 영향력 있는 목소리들이 누구인지를 가늠하게 하는 일종의 현실판 드림팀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명단 속 이름들을 찬찬히 들여다보면 이는 단순한 유명인의 나열이 아닙니다. 각기 다른 배경, 음색, 표현력과 예술적 색채를 지닌 열 명의 아티스트가 한 무대 위에서 각자의 존재감을 증명해낸 결과물이자 현역가왕이라는 이름 아래 하나로 모인 살아있는 예술의 결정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모든 관심은 다가오는 육 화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과연 유출된 명단은 사실일까요? 아니면 제작진이 감춰둔 반전의 서막에 불과할까요? 지금 우리가 목도하고 있는 것은 단순한 오디션이 아닙니다. 트로트의 현재이자 미래를 결정짓는 예술의 대전환이 시작되고 있으며 그 문 앞에 선 십 인의 이름은 이미 하나의 역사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과연 여러분이 응원하는 그 가수는 살아남았을까요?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일. 홍지윤. 현역가왕 삼라는 거대한 음악 서사의 한복판에서 홍지윤은 단순한 참가자를 넘어 그 중심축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국악을 바탕으로 한 단단한 발성과 현대적인 감성을 조화롭게 녹여낸 그녀의 보컬은 지금의 트로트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가장 또렷하게 제시하는 표본이기도 합니다. 오 화에서 그녀는 팀 누룽지 캐러멜의 리더로서 무대를 진두지휘하며 연예인 판정단과 국민 판정단 모두에게서 최고점을 이끌어냈습니다. 특히 박영규와의 협업 무대에서는 단순한 개인 실력 과시를 넘어서 팀 전체의 조화를 이끄는 음악적 리더십을 증명해냈죠. 각 멤버의 색깔을 살리면서도 무대의 중심을 놓치지 않는 구성력은 그녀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연출자적 감각을 가진 아티스트임을 보여줍니다. 대국민 응원 투표 일 위 탈환은 우연이 아닙니다. 압도적인 팬덤과 대중성을 동시에 거머쥔 홍지윤은 이제 참가자가 아닌 브랜드가 되었습니다. 그녀가 결승을 넘어 가왕의 자리에 앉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수순처럼 보일 정도입니다. 이. 강혜연. 과거 걸그룹 베스티와 이엑스아이디의 초기 멤버로 활동하며 다져진 탄탄한 퍼포먼스 내공과 트로트 특유의 구성진 서정성을 이토록 완벽하게 결합한 가수가 또 있을까요? 강혜연은 무대 위에서 전통적인 트로트의 정서와 현대적인 감각을 자유롭게 넘나들며 전 세대 시청자들을 매료시키고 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잘한다 는 차원을 넘어 하나의 정교하게 짜인 쇼를 감상하는 듯한 쾌감을 선사합니다. 단순히 비주얼이 뛰어난 가수를 넘어 매 경연마다 보여주는 그녀의 발성적 안정감은 전문가들조차 혀를 내두르게 만듭니다. 특히 격한 안무 중에도 흔들림 없는 라이브 실력은 그녀가 왜 현역 중에서도 톱클래스인지를 증명합니다. 국민투표에서 꾸준히 이 위를 기록하며 홍지윤을 턱밑까지 추격하는 강력한 지지 기반은 그녀의 실력이 팬덤의 화력을 넘어 대중적인 진짜 실력임을 입증하는 움직일 수 없는 성적표입니다. 강혜연의 가장 무서운 점은 바로 확장성입니다. 트로트의 정통성을 중시하는 기성세대 팬들에게는 상큼한 손녀 같은 매력을, 엠지세대에게는 세련된 트로트 스타로서의 면모를 동시에 어필합니다. 준결승이라는 거대한 압박감이 존재하는 무대에서 강혜연이 보여줄 무대 연출력과 확장된 음악적 스펙트럼은 그녀를 가왕의 강력한 후보로 점치게 만드는 핵심 요소입니다. 삼. 빈예서. 기존의 정통 트로트 신동이라는 한정된 프레임은 이제 빈예서에게 너무 작아 보입니다. 그녀는 이번 무대에서 랩이라는 파격적인 장르적 실험을 감행하며 대한민국 트로트판에 거대한 균열을 일으켰습니다. 단순히 어린아이의 재롱잔치가 아닙니다. 리듬을 가지고 노는 천부적인 감각과 가사 한마디 한마디에 담긴 서사를 뱉어내는 그녀의 모습은 트로트가 지향해야 할 현대적 진화의 정점을 보여주었습니다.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수만 명의 관중을 압도하는 대담한 무대 장악력은 그녀를 신동을 넘어선 아티스트로 격상시켰습니다. 빈예서의 노래는 기성세대의 향수를 자극하면서도 동시에 트로트라는 장르가 얼마나 힙해질 수 있는지를 증명해 보였습니다. 그녀가 무대 위에서 뿜어내는 에너지는 심사위원들조차 말을 잇지 못하게 만들 정도로 독보적입니다. 빈예서에게 나이는 오히려 기성 가수들이 갖지 못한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고정관념에 얽매이지 않고 랩과 트로트의 경계를 허무는 그녀의 대담함은 이번 준결승 무대에서 판도를 뒤흔들 가장 결정적인 변수가 될 것입니다. 천재라는 수식어가 이토록 완벽하게 어울리는 참가자가 또 있었을까요? 그녀의 무대는 이미 하나의 장르가 되었습니다. 사. 김태연. 국악으로 다져진 독보적인 내공과 성인의 깊이를 능가하는 천재적인 감정 전달력. 김태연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감상하는 수준을 넘어 청중의 영혼을 울리는 한편의 예술작품과도 같습니다. 현역가왕 삼를 통해 보여준 그녀의 성장은 가히 경이로운 수준입니다. 특히 팀 미션, 누룽지 캐러멜에서 보여준 모습은 그녀가 단순히 개인 실력이 뛰어난 신동을 넘어 팀의 중심에서 완벽한 화음을 조율하고 동료들을 서포트할 줄 아는 성숙한 아티스트임을 입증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나이를 가늠할 수 없는 깊은 한과 흥이 공존합니다. 소리의 강약을 조절하며 청중의 숨통을 쥐락펴락하는 기술은 이미 기성 가수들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마스터들로부터 현 세대에서 감정을 가장 정확하고 깊게 표현하는 참가자라는 극찬을 이끌어낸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닌 철저한 연습과 타고난 음악적 직관이 만들어낸 필연적 결과입니다. 김태연은 이제 더 이상 신동이라는 수식어에 갇혀있을 수 없는 거물급 아티스트입니다. 기술적인 완벽함을 넘어 듣는 이의 마음을 움직이는 그녀의 영혼 보컬은 준결승 무대에서 판도를 뒤집을 가장 치명적이고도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십 대의 순수함과 팔십 대의 깊은 감성을 동시에 품은 그녀의 이중적인 매력에 대한민국이 다시 한번 열광하게 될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오. 이수연. 꼬리뼈 부상이라는 성인조차 제대로 서있기 힘든 최악의 악재 속에서도 열한 살 이수연은 무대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고통은 그녀의 목소리에 전에 없던 처절함과 진정성을 더했습니다. 무대 위에서 그녀가 내뱉는 한음 한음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시련을 견뎌내고 있는 한 인간의 처절한 고백처럼 들렸습니다. 열한 살이라는 나이가 도무지 믿기지 않는 폭발적인 성량, 그리고 그 속에 녹아든 깊은 슬픔의 해석력은 안방극장을 눈물바다로 만들기에 충분했습니다. 이수연의 무대는 잘 부르는 노래의 기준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기교보다 중요한 것이 진심이라는 것을 그녀는 몸소 증명해냈습니다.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 삼 위를 굳건히 지키는 힘은 바로 여기서 나옵니다. 시청자들은 단순히 그녀의 실력을 응원하는 것이 아니라 부상을 딛고 무대를 완성해낸 그 불굴의 의지에 경의를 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통을 삼키며 부르는 노래는 그 어떤 화려한 미사여구보다 강력한 울림을 줍니다. 이수연이 보여준 투혼은 이제 단순한 경연의 과정을 넘어 시청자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는 인간 승리의 드라마가 되었습니다. 이번 준결승 무대에서 그녀가 부상을 완전히 털어내고 보여줄 진짜 실력이 얼마나 더 무시무시할지 감히 짐작조차 되지 않습니다. 그녀는 이미 우리 시대의 작은 영웅입니다. 육. 구수경. 화려한 기교나 자극적인 고음 경쟁이 난무하는 오디션 시장에서 구수경은 역설적으로 기본의 힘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자신을 과하게 드러내기보다 전체적인 곡의 흐름과 팀의 조화를 우선시하는 조율자 역할을 훌륭히 수행해왔습니다. 전문가들이 그녀를 높게 평가하는 이유는 바로 이 지점입니다. 어떤 곡을 맡아도 흔들림 없는 발성과 정석에 가까운 해석력을 보여주기에 제작진과 동료 가수들에게 가장 신뢰받는 믿고 쓰는 카드가 된 것입니다. 회차를 거듭하며 보여주는 구수경의 성장은 드라마틱한 반전보다는 서서히 물들어가는 수묵화와 같습니다. 처음에 주목받지 못했던 그녀의 여유로운 무대 매너와 탄탄한 내공은 이제 시청자들에게 깊은 안정감과 신뢰를 주고 있습니다. 특히 팀 미션에서 동료들의 개성을 살려주면서도 자신의 존재감을 잃지 않는 세련된 완급 조절은 그녀가 가진 음악적 지능이 얼마나 높은지를 방증합니다. 튀지 않으면서도 자기 몫을 이백 퍼센트 해내는 가수 구수경은 준결승이라는 극도의 긴장감 속에서 가장 빛을 발할 타입입니다. 감정에 치우치지 않는 냉철한 실력과 무대를 넓게 쓰는 통찰력을 지닌 그녀는 모두가 고음전쟁에 몰두할 때 허를 찌르는 한방으로 판을 뒤흔들 가장 무서운 다크호스입니다. 전문가들이 결국 끝까지 살아남는 것은 기본기가 탄탄한 사람이라고 입을 모으는 이유. 그 중심에 구수경이 있습니다. 칠. 솔지. 대한민국 최고의 보컬리스트이자 복면가왕, 초대 가왕의 전설. 솔지가 트로트 무대에 섰을 때 대중이 느낀 전율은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아이돌 그룹 이엑스아이디의 메인 보컬이자 보컬 트레이너 출신이라는 명성에 걸맞게 그녀가 선보인 트로트는 차원이 다른 정교함을 자랑합니다. 특히 무릎 부상이라는 최악의 신체적 조건 속에서도 오직 목소리 하나로 무대를 가득 채우는 섬세한 표현력은 그녀가 왜 대한민국 음악계의 보물인지를 다시금 일깨워 주었습니다. 솔지의 트로트는 단순한 장르 변경이 아닙니다. 그녀는 정통 트로트의 맛을 살리면서도 세련된 보컬 테크닉을 결합하여 솔지표 트로트라는 독보적인 장르를 개척하고 있습니다. 고음에서의 안정감은 물론 가사 한마디마다 실리는 감정의 깊이는 세대 간의 하모니를 완성하며 아이돌 출신 가수에 대한 편견을 완전히 박살냈습니다. 부상을 참아내며 완벽한 무대를 만들어내는 그녀의 프로 정신은 동료 가수들과 시청자 모두에게 깊은 존경심을 자아냅니다. 솔지의 가장 큰 무기는 정교함과 진정성의 결합입니다. 트로트 특유의 꺾기와 굴림을 본인만의 세련된 테크닉으로 재해석한 그녀의 무대는 트로트의 예술적 격을 한 단계 높였다는 평가를 받기에 충분합니다. 부상이라는 한계를 뛰어넘어 준결승의 문턱을 넘은 그녀가 보여줄 완성형 보컬의 진수는 이번 대회 최고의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전설은 결코 무너지지 않는다는 것을 솔지는 증명하고 있습니다. 팔. 스테파니. 과거 천상지희 더 그레이스의 멤버로서 대한민국을 풍미했던 스테파니가 현역가왕 삼에서 보여준 행보는 그야말로 충격과 전율의 연속이었습니다. 클래식 발레와 트로트를 결합한 그녀의 무대는 트로트 오디션 역사상 전무후무한 시도였습니다. 우아한 백조처럼 무대를 수놓는 발레 동작 뒤에 숨겨진 폐부를 찌르는 듯한 폭발적인 고음과 흔들림 없는 가창력은 그녀가 단순한 퍼포머를 넘어선 완성형 아티스트임을 증명했습니다. 스테파니는 무대 위에서 자신의 신체적 능력을 극한까지 활용하면서도 트로트 특유의 한과 흥을 놓치지 않는 놀라운 균형 감각을 보여줍니다. 토슈즈를 신고 고난도의 회전 동작을 선보이면서도 호흡 하나 흐트러지지 않은 채 완벽한 라이브를 소화하는 모습은 경이로움 그 자체입니다. 그녀의 무대는 이제 단순한 가요를 넘어 시각과 청각을 동시에 압도하는 하나의 종합예술이자 아트 트로트라는 새로운 장르의 탄생을 알렸습니다. 스테파니는 현역가왕 삼 위 예술적 품격을 상향 평준화시킨 일 등 공신입니다. 대중음악에 클래식의 격조를 입히는 그녀의 시도는 트로트가 나아가야 할 또 다른 미래를 보여줍니다. 보는 즐거움과 듣는 즐거움을 완벽하게 충족시키는 스테파니의 무대는 이제 단순한 경연을 넘어선 하나의 축제이며 다가오는 준결승에서 그녀가 보여줄 예술의 정점은 이번 시즌의 가장 빛나는 하이라이트가 될 것입니다. 그녀는 이미 무대 위의 전설입니다. 구. 홍자. 진하고 깊은 홍자 특유의 목소리는 대한민국 트로트판에서 여전히 대체 불가능한 독보적 자산입니다. 오랜 무명 시절과 수많은 풍파를 견디며 숙성된 그녀의 목소리는 말 그대로 잘 우려낸 곰탕처럼 듣는 이 마음 깊은 곳까지 따뜻하고 묵직한 위로를 전합니다. 하지만 이번 대회에서 더욱 놀라운 점은 그녀의 보컬 실력이 아니라 자신의 한계를 깨부수려는 처절한 노력이었습니다. 과거 몸치, 박치라는 뼈아픈 혹평을 받았던 그녀가 이번 무대에서는 고난도의 안무를 완벽히 소화해내며 모두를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무대 뒤에서 흘린 피와 땀이 얼마나 뜨거웠을지 짐작게 하는 대목입니다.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에 머물지 않고 퍼포먼스까지 아우르는 완전체로 진화하려는 그녀의 의지는 동료 가수들에게도 큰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진정성을 알아본 팬들은 국민투표 사 위라는 강력한 팬덤 화력으로 그녀를 든든하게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홍자는 지금 자신의 음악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대변혁의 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발라드 트로트의 여왕이라는 안락한 왕좌를 버리고 한계를 깨기 위해 거친 무대로 뛰어든 그녀의 용기는 준결승이라는 정점에서 화려하게 폭발할 것입니다. 노력이 재능을 압도하는 순간 그 누구도 홍자의 앞길을 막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녀가 보여줄 준결승 무대는 단순한 경연이 아닌 한 아티스트의 처절하고도 아름다운 성장 기록이 될 것입니다. 십. 금잔디. 누적 판매량 삼백만 장을 돌파한 고속도로의 퀸. 대한민국 트로트의 산역사인 금잔디가 현역가왕 삼 위 참가자로 무대에 선 것 자체가 이미 하나의 거대한 사건이었습니다. 이미 정점에 서본 이가 모든 기득권을 내려놓고 다시 심판대에 선다는 것은 웬만한 용기로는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최근 마스터들로부터 쏟아진 혹평과 탈락 위기는 그녀에게 큰 충격이었겠지만 역설적으로 그 시련은 그녀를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약이 되었습니다. 금잔디는 비난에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혹평을 겸허히 받아들이고 자신을 처절하게 돌아보며 익숙했던 관성에서 벗어나 진짜 가왕으로 거듭나기 위한 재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 그녀가 보여주는 절제미와 관록은 세월의 풍파를 견뎌낸 거장만이 뿜어낼 수 있는 독보적인 아우라입니다. 여전히 국민투표 육 위를 기록하며 대중의 굳건한 신뢰를 받고 있다는 사실은 그녀의 진심이 안방극장 깊숙이 닿아 있음을 증명합니다. 위기의 순간에 가장 강한 것은 결국 베테랑입니다. 금잔디가 이번 준결승 무대에서 보여줄 반격은 단순히 노래 한 곡의 성패를 넘어 잃어버렸던 초심과 거장의 자존심을 동시에 되찾는 역사적인 순간이 될 것입니다. 올드팬들의 향수를 자극하는 동시에 젊은 세대에게는 진정한 예술가의 태도가 무엇인지를 보여줄 그녀의 무대. 대한민국은 지금 금잔디라는 이름이 다시 한번 찬란하게 빛날 그 전설의 재시작을 숨죽여 기다리고 있습니다. 유출된 명단의 주인공들은 각자의 영역에서 정점에 선 완성형 아티스트들입니다. 이들의 무대는 트로트가 과거의 향수를 넘어 미래의 예술로 진화하고 있음을 몸소 증명하고 있습니다. 과연 누가 진정한 현역가왕 이 왕좌를 차지할 것인가? 유출된 명단은 단순한 스포일러일까요? 아니면 우리를 기다리는 더 큰 반전의 예고편일까요? 그 역사적인 순간과 진실은 바로 다가오는 육 화에서 밝혀질 예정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